안녕하세요. 심력명상치유센터 이주아입니다. 에이치엠큐 통합치유명상기공, 어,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어, 이 치유기공 중에 오늘은 이 암을 예방하는 구단공이라는 치유기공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어떤 것인지 짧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어, 이거는 저희 이제 박사, 제가 박사 과정 할 때 지도 교수님이셨던 조효남 교수님과 지금 거의 횟수로 삼 년째 이제 집필 중인 책이 있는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책이 이제 출간이 될 겁니다. 현대인을 위한, 어, 통합치유 명상 기공이라는 책에, 음, 나와 있는 이 구단공에 대한 설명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어, 이제 혈액순환, 기혈순환이라는 게 굉장히 건강에 중요하다라는 거는 알고 있는데요. 오장육부까지 혈액순환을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고 있는, 어, 운동이나 약 등 다양한 것들이 팔다리 등의 어떤 말초순환을 돕는 운동에는 도움이 되지만 이 내장기관에, 어, 혈액순환을 시키기 위해서는 좀 별도의, 어, 행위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때 이 구단공을 하시면 좋습니다. 흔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흥분하다 보니까 뭐 심장도 좀 빠르게 뛰고 근육으로 가는 혈액순환은 개선이 되지만 반대로 내장기관으로 가는 순환은 억제되죠. 그래서 내부의 중요 장기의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목적이라면 구단공과 같은 기공법을 통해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의 효과는 모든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는데 특히 암의 치료와 예방에 보조요법으로 탁월한 가치가 있고요. 위궤양이나 위염, 장이 약한 사람, 중풍후유증, 양기 부족, 여성의 생리, 생리 불순 및 대하 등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어, 수많은 임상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방법은 어, 잠시 이렇게 눈으로 보시면 이렇게 암을 예방하는 구단공에서 아홉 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단공인데요. 한번 설명드리면서 함께 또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원래 구단공은 뭐 평상시 옷 위에서 해도 좋지만 가장 좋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주무시기 전에, 음, 몸을 조이는 것이나 이런 것들 다 풀어 제끼고 맨살 위에 맨손을 접촉시키면서 하시면 가장 좋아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부비부비 하는 느낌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압력을 가해서 압력을 가해서, 그 대신 뭐 손목이나 뭐 팔이 아프고 힘들 정도의 압력은 아니고 지그시 적당히 압이 들어간다라는 느낌을 가지면서 어, 맨살 위에 이제 손으로 접촉하면서 하는 마사지 방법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마음을, 의식을 어디에 두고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피부와 손바닥 사이 그 접촉면의 감각에 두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서른여섯 회를 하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나에게 주어진 여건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뭐 육 회, 십이 회 또는 뭐, 어, 십팔 회, 이십사 회, 뭐 삼십 회, 삼십육 회 이런 식으로 나에게 필요한 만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삼십육 회씩 정말 제대로 하면 거의 삼십 분, 사십 분까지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물론 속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는 한데, 그래서 삼십육 회를 꼭 채우는 것에 목적을 두시기보다는 어, 일 단부터 구 단까지를 이제 맨살 위에 손바닥을 지그시 압력을 주면서 하되 마음은 손바닥과 피부 사이에 감각에 두고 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적당한 횟수를 선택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원래는 옷 위에 하는 것이 아니라 맨살 위에 하면 가장 좋지만, 어, 지금 설명하는 거는 옷 위에 제가 설명을 좀 할 거고요. 음, 가장 좋은 거는 뭐 맨살 위에 하는 거지만 평상시에도 그냥 일상생활 중에 옷 위에라도 수시로 이 방법을 해주시면 이 오장육부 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몸통이 잘 비춰지도록, 어, 이렇게 좀 해보고요. 자, 제 얼굴이 아예 안 보이게 이렇게 좀 해볼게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복부 중앙에, 복부, 이렇게 해서 이거 명치죠. 복부 중앙에 양손을 포개 누르며 시계 방향으로 원 그리기입니다. 그래서 명치 쪽에 오른손바닥을 두시고 왼손을 두시고요. 지그시 압을 주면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 단은 반시계 방향으로 왼손 위에 오른손 놓아보시고 반시계 방향으로. 둘, 셋, 넷, 다섯. 지그시 누르면서 여섯. 자, 오늘은 육 회씩 일단 알려드립니다. 자, 삼 단. 양 가슴 사이, 양 가슴 사이에서 단전까지 내려오고 올라가는 게 하나. 자, 오른손을 두시고 왼손을 그 위에 포개서, 자, 지그시 압이 들어가는 거예요. 단전까지 갔다가 또 누르면서 가슴 사이에 올라오고, 이게 하나. 단전까지 갔다가 가슴 사이에 올라오고, 둘, 지그시 압을 두십니다. 자, 셋, 넷, 다섯, 예, 여섯. 이게 삼 단. 여기까지만 했는데도 지금 몸이 굉장히 더워지고, 어, 속이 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사 단은요, 왼쪽 가슴에서 단전까지 내려왔다 올라가는 건데요. 왼쪽 가슴 위에 오른손을 두시고 그 위에 왼손을 포개고, 자, 지그시 압을 줘서 왼쪽 옆구리로 내려갔다가 니은자를 그리듯이 단전으로 와서 다시 옆구리로 보내고 그대로 올라오면 하나, 둘, 자, 지그시 압을 줘서 누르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제가 보여드리는 것보다 더 압을 주셔도 괜찮아요. 어, 본인이, 음, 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의 압력이 나에게 더, 어, 적당하구나 이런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오 단은 반대예요. 이제 왼쪽 가슴에서 단전까지, 아, 이제 오른쪽이죠. 오른쪽 가슴에서 단전까지 내려왔다 올라가는 겁니다. 어, 오른손이면 이제 왼손을 오른쪽 가슴에 놓고 오른손을 포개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단전까지 니은을 그리듯이 왔다가 다시 옆구리로 와서 올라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오 단입니다. 자, 육 단은 사 단과 오 단을 연결해서 시계 방향으로 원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왼손 위에 오른손, 왼쪽 가슴 위에 오른손을 두시고 왼손을 포개서 지그시 누르면서 단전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왔었는데 그대로 이어서 그래서 쭉 오른쪽 가슴으로 올라와서 두 가슴을 연결해주면 이게 하나. 그래서 둘, 뭐 원이라고도 할 수 있고 어찌 보면 사각형 느낌이기도 하죠. 셋, 지그시 압을 주시고 넷, 마음은 손과 닿아져 있는 곳에 두시고 다섯, 여섯. 자, 이게 육 단입니다. 칠 단은 이것을 반대로 하는 거예요. 오른쪽 가슴 위에 왼손을 놓고 그 손에 오른손을 포개고 지그시 압력을 주면서 내려가서 단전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대로 연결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내려오고. 아주 옛날에는 어, 이제 암이라는 용어 대신 이제 적취라는 표현을 했었고요. 어, 특히 여성분들은 가슴 쪽에 이제 그런 증상이 많이 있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다른 것들은 적취라고 하고, 어, 유방 쪽에 생긴 것은 유방암이다라고 이제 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이 복부 쪽에 장부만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체, 이 가슴 쪽까지 같이 순환이 되도록 해주는 어, 구단공 하고 있습니다. 자, 아홉 개 중에 벌써 일곱 개를 한 거예요. 자, 팔 단 양손 폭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장을 풀어주는 겁니다. 오른쪽 옆구리에 오른손 두시고 그 위에 왼손 놔서 포개고 수근부라고 하거든요. 손의 뿌리 부분. 여기로 압을 줘서 꾹 누르면서 밀었다가 올 때는 손가락 끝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당겨오면 이게 하나예요. 왼손은 압을 주기 위해 눌러주는 역할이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원합니다. 자, 마지막이네요. 반대쪽. 왼쪽 옆구리에 왼손 두시고 오른손 위에 놓고 역시나 수근부에 지그시 힘을 줘서 꾹 밀었다가 당겨올 때는 손가락으로 당겨서 하나, 둘, 손을 치워볼까요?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해서 아홉 개 단계를 가지고 있는 구단공입니다. 오늘 이제 육 회씩 했어요. 근데 이거를 열두 번, 열여덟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여건이 될 땐 서른여섯 번까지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나시는지, 어, 댓글로 남겨주시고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 단까지 하고 나서 마무리는 어, 편안하게 이게 좀 압을 주거나 이러느라고 혹시나 팔이나 손이 불편하다면 이렇게 좀 주물러서 그 불편한 걸 좀 풀어주시고 춥지 않게 이렇게 따뜻하게 잘 덮으신 상태에서 하고 나면 반드시 느낌이 있어요. 어떤 손과 피부 사이에 어떤 감각 또는 온도의 느낌 또는 장이나 이 몸통 안에 있는 부분들에서 일어나는 어, 에너지적인 느낌이나 감각적인 느낌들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그 느낌을 편안하게 관찰하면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한 오 분간 편안하게 휴식하듯이 어, 호흡을 통해 머물러 주시면 좋습니다. 뭐 조금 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심상화 기법을 활용하실 수도 있어요. 이 몸의 감각이나 이런 거에 집중하면서 숨을 들여 마시며 맑은 공기가 들숨으로 들어와 이, 이 몸통 안에 있는 장부들, 뭐 폐, 심장, 뭐 위장, 췌장, 간, 또 소장, 대장, 콩팥, 막 이런 곳들이 이렇게 건강해진다. 내쉴 때 혹시나 남아있는 건강하지 못한 에너지가 있다면 날숨과 함께 빠져나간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그리는 심상화 어, 명상을 하면서 호흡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오늘 구단공 함께 어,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짧게 설명드려봤습니다. 꾸준히 한번 해보시고요. 음, 저희 회원분들하고는 이거를 지금 어, 프로젝트로, 꾸준히 하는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 심력명상치유센터의 통합치유 기공 명상이나 뭐 마음챙김 명상이나 뭐 싱잉볼 명상이나 다양한 명상 프로그램, 그리고 어떤 심리나 커리어 코칭에 대한 프로그램 등 다양한 것들 궁금하시면 네이버 심력명상치유센터 검색하셔서 예, 읽어보시고 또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